홈페이지형 블로그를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네이버에 로그인하고 로그인 창 바로 아래 블로그 탭을 클릭한 다음 그 아래 내 블로그를 클릭하면 현재 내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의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우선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만들려면 레이아웃을 일단 어, 넓은 와이드형으로 변경을 해야 되는데, 이때 상단의 내 메뉴 아래 세부 디자인 설정을 클릭하고 오른쪽에 나오는 리모컨 창에서 레이아웃 변경을 클릭하면 레이아웃을 변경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납니다. 여기서 레이아웃 중에 맨 끝에서 두 번째를 선택하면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만들 수 있는 기본적인 레이아웃 구성이 될 수 있습니다. 아래 적용을 클릭합니다. 자, 현재 이 상태인데 우선 홈페이지형 블로그를 만들기 위해 우리가 포토샵에서 디자인을 한 다음에 그것을 구성 요소로 만들어서 어, 위젯이란 것을 만들어서 위젯 코드를 만들고, 그리고 메모장에 어, 소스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꾸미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